이 아저씨는 반드시 그 기세를 만들고 싶구나. 지구가 처음 생겨났을 때 커다란 바다만 있었단다. 지구에는 오로지 물고기만 살았단다. 어느 날 땅이 생기고 나무가 생겨 바다에 살던 물고기들 중에서 말도 안 되게도 땅으로 기어나오는 녀석들이 있었단다.
말도 안 돼.
정말 말도 안 되는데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도전했고 마침내 그 녀석들은 땅 위를 기기 시작하고 네 발로 걷기 시작하고 마침내 두 발로 걷게 되었단다.
기세가 좋은 물고기네요.
수족관의 금붕어는 그 안에서만 숨을 쉬지. 하지만 그의 두 눈은 저 멀리 바다를 봐.
금붕어는 민물고기인데.
수족관을 벗어나지 못할 거란 슬픈 예감. 하지만 계속 기억해 저 멀리 있을 바다.
금붕어의 기억력은 9초라던데.
미치지 않으려고 믿어 더 미치지 않으려고 상상해. 언젠가 저 멀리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갈 수 있다고. 저 바다로. 모기가 왜 이렇게 날아다니냐? 순돌아,
네?
이 아저씨가 하나만 물어볼까? 어떤 사람들이 꿈을 꾸고 있었단다. 꿈을 꾸는 동시에 자기들이 꿈을 꾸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단다. 하지만 사람들은 그 꿈이 언젠가 끝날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그 꿈을 꾸고 싶었단다. 다시 말하자면 사람들은 자기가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꿈속에서 깨닫고 언젠가는 꿈이 꿈으로 끝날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든 그 꿈을 꾸고 싶어서 꿈을 꾼다는 얘기지. 무슨 말인지 알겠니?
하나도 모르겠네. 근데 또 알 것도 같아요. 아, 전 정말 왜 이러는 걸까요?
당연한 거란다. 우리는 등장인물이 아니니까. 진짜 사람이니까.
금붕어는 바다를 정말 바라봐도 되는 걸까? 그 금붕어는 정말로 바다에 갈 수 있을까?
갈 수 있다는 마음, 그 믿음이 중요한 거야.
금붕어는 바다를 정말 기억해도 되는 걸까? 순식간에 기억이 사라져 버린다 해도
9초라도 좋다. 아주 잠시라도
꿈꿀 수 있다면
홀연히 사라진다 해도,
홀연히 사라진다 해도 미치지 않으려고 믿어 더 미치지 않으려고 상상해 언젠가 저 멀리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다고 저 바다로. 미치지 않으려고 믿어 난 믿어 더 미치지 않으려고 상상해 상상해 저 멀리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다고 저 바다로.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.